네. 2020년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는데 2020년이 지나가고 결국은 또 2021년 소띠해가 밝았네요. 지난해 이어서 여전히 코로나로 다들 힘들지만 그래도 뭔가 새해가 되면서 더 좋은 일이 생기고 다들 건강하게 이 새해를 맞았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새해에도 저희 아이코닉 성형외과는 저희 병원을 찾아주는 고객님들이나 환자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원장님, 저희가 21년에는 월급을 많이 주실 수 있을지 궁금해서 원장님의 신년 운세를 준비해봤어요.
나도 월급 많이 줬으면 좋겠네요.
전달해주세요.
<laughs> 볼까요? 총운은 이게 뭘까? 그냥 자기 일에 대해서는 딱 결정되면 그냥 강직하게 나간다 그러네요. 그리고 이렇게 운이 좋은 것 같긴 한데 게으르면은 또 아무것도 어쩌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고, 그 재물을 볼게요. 2020년 동안 힘들었던 게 있었는데 여기 또 여기 많이 좋네요. 막혔던 길이 뚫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만큼 하는 일의 성과가 좋게 나타날 수 있고, 예전에는 장애라고 자주 발생했던 일들 역시 순탄하게 잘 풀려갑니다. 그러니까 안정된 분이 안주하며 많은 걸 놓칠 수 있고 있으니 갖고 있는 능력과 주변 상황의 틈새를 잘 배합하면 큰 돈도 벌 수 있습니다. 벌 수 있다는데요? <laughs> 다만 생산적인 것에 지출이 있어야 하며 소비에 관련된 지출은 삼가는 게 맞습니다. 치밀하게 계산하고 계획한 능력이 조금 부족한 편이니 각종 금융정보 습득에 노력을 기울여서 재물을 활용할 수 있는 분을 개척하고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선은 중요한 게 그거네요. 우선 생산적인 것에 지출을 많이 해야 되니까 벌면은 생산을 도와주는 사람도 우리 직원들이고 그리고 우리 병원이기 때문에 최대한 병원과 직원들의 투자라는 얘기네요. 그쵸?
네.
소비적이든 나 어디 가서 너무 비싼 거 사 먹고 <laughs> 이상한 거 사고 이러지 말고 주위에 날 도와주는 사람들한테 잘해야지 같이 발전한다는 얘기니까 결국 그렇죠. 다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나 혼자 잘 살 수 없으니까 그래요. 어쨌든 벌어지면 같이 나누고 이왕이면 서로 기분 좋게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. <laughs>